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정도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유월 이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고요. 공부방 구 기 공지 찍으려고 녹화 켰습니다. 일단 구 기 시작일이 유월 오일이에요. 공부방 팔 기는 이번 주 토요일까지 해서 마무리 지을 거고요. 아, 여기 화면 잘려서 보이겠네요. 옆에 토요일 삼 일 있습니다. 오늘 공부방 구 기 공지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이렇게 있어요. 일단 흑화의 모든 것, 이 영상 한 시리즈로 세 편에서 네 편 정도 올라갈 텐데 지금 일 편 올리고 나서 중지됐죠? 제가 그동안 안 올렸던 이유가 정모씨가 이상한 똥 글 싸지르고 갔잖아요. 사실 육 기까지는 공부방 내용을 전체 공개를 했기 때문에 매번 한 시간 가까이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전체 내용을 다 보실 수 있게, 공부방 신청 안 하신 분들도 보실 수 있게, 그리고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거의 반반의 확률로 맞췄다가 틀렸다가 하면서 맞춘 부분만 일부 편집해서 자기가 다 맞췄다는 식으로 그 부분만 잘라서 하는 것들이 저는 굉장히 싫은 사람 중 하나였기 때문에 코린이 때 그래서 이렇게 해왔었고, 칠 기부터는 전체 공개를 안 한다고 했었잖아요. 사실 오 기까지만 하기로 했는데 찐막으로 한 번 더 올려드렸었고, 팔 기까지도 완벽하게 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마무리된 단계에서 하나하나씩 증거 자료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커뮤니티 게시판 가시면은 팔 기 공부방 시작 첫날부터 수익 날 수 있게끔 타점 잡아드렸던 거, 그리고 에프오엠씨에 대비해서 드렸던 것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수익 날 수 있게끔 다 잡아드렸고, 그 이후로도 계속 이렇게 날짜 써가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제가 틈날 때마다 올릴 건데 유월 이일까지 해서 마무리가 되면은 유월 이일까지 팔 기 공부방 전체 내용이 요약돼서 커뮤니티에 올라가게 된다면은 그때 후속으로 칼 모든 것 영상을 찍을 거고요. 원래는 공부방 영상도 다 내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다 올라와 있죠. 이렇게 다 올라와 있는데 닉네임이랑 메일 주소는 가리고 이것도 개인적인 부분이라서 가리고요. 장문의 메일을 주시면서 그래도 희망 가지고 열심히 해보고 싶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뭐 이분 한 분뿐만 아니라 트레이딩반이 무기한 연기됐다는 소식을 듣고 또 장문의 메일을 보내신 분도 계시고 해서 트레이딩반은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시간을 너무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서 못하고요. 작도의 모든 것은 다시 올려드리자 해가지고 괜히 한 명 때문에 전체가 피해보게 되는 게 좀 그래서 이 영상들은 다시 올려드렸었습니다. 원래는 쭉 이어서 바로 올리려고 했는데 팔 기 공방 시작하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유월 중순쯤부터 올라가게 될 거고요. 그 이후에 버퍼밴드에 관한 내용, 그리고 이 보조지표 알에스아이 강의 특강했던 거, 이 영상들도 편집해서 차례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팔 기 활약 간단 리뷰 봅시다. 팔 기 리뷰 간단하게 끝냈고 좀 길어졌네요. 간단하게 끝내려고 했는데 아니 모든 구간을 다 정확하게 맞추는 바람에 틀린 구간이 없으니까 뭐 다 볼 수밖에 없는 바람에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그리고 버퍼밴드 제가 만든 보조지표죠. 이것도 지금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 십오 분 봉 이렇게 여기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 십오 분 봉 해서 보실 수 있도록 차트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에도 이번 구 기 때도 계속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트레이딩, 트레이딩반은 일단 무기한 연기됐어요. 근데 트레이딩반에서 하기로 했던 거 제가 구상했던 컨텐츠들이 여러 개 있는데 이 중에서 일부를 뽑아서 이걸 다 할 순 없고요. 다 할 순 없고 이 중에서 일부만 적용을 해서 다른 프로젝트를 할 거예요. 이거는 referral 해주시는 분들한테 할 건데 Referral 제가 죽어도 안 하려고 했거든요. 생각이 바뀌게 된 과정이 있습니다. 그 바뀌게 된 과정도 흑화의 모든 것 하면서 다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는 기존의 공부방 성격과는 조금 다르게 해서 그래서 이 referral 제 추천인 링크 써주시는 분들, 이분들 대상으로 또 공부방과는 다른 컨텐츠와 약간 다른 성격으로 해서 또 트레이딩에 도움 될 만한 것들 드릴 겁니다. 그래서 referral 공지 올라오게 되면은 쓰시면은 아마 좋은 혜택 제가 아주 많은 것들 드릴 겁니다. 그리고 뭐 가격이랑 모집 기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오만 원이죠. 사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언제까지 유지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만 원 유지 중이고요. 모집 기간은 아 공지를 제가 맨날 죄송하게도 공부방 시작 당일 또는 하루나 이틀 전에 급하게 올려드리는데, 이 공부방 공지를 최소한 일주일 전에는 올려드려야 되는데 어떤 때는 막 당일날 올려드릴 때도 있고 맨날 하루 이틀 전에 급하게 올려드려서 좀 죄송한데 좀 죄송합니다. 저도 미리 올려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안 돼요. 일단 모집 기간은 일주일 동안 이번 주 금요일까지만, 시작일로부터 딱 오 일까지 금요일까지 받겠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까지. 아 그리고 이번에 특강 있어요. 매번 매 기수 라이브 특강 하잖아요. 라이브 특강, 라이브 특강, 여기서도 라이브 특강, 사 기 때부터 해서 라이브 특강 계속 하고 있는데 칠 기와 팔 기 때 라이브 특강으로 종가 마감 확인 매매에 대해서 했어요. 그래서 종가 마감에 대한 유형들, 그리고 이 유형들의 실제 사례들, 살아있는 제 공부방 코멘트 다 증거자료들을 통해서 실제 예시들을 다 일일이 찾아봤고요. 종가 마감 확인 매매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애먹는 게 중요 구간에서 나타나는 whipsaw moving에 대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수평 구간에서 나타나는 whipsaw 어떻게 미리 눈치채고 판별할 수 있는지 이거 잡아드렸고요. 이번에는 이번 구 기에는 대각선에서 나타나는 whipsaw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 특강 같은 경우는 해당 기수에서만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어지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시 보기를 남겨드려요. 그래서 지난 기수들 라이브 원본 파일 드릴 거고, 이번에 라이브 참여하셔가지고 대각선에 대한 whipsaw moving 유형들과 실제 예시들 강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 지금 현재 팔백팔십육 명인데 구독해주시는 분들 진짜 진심으로 감사하고, 천 명 되면은 또 뭐 하나 이벤트를 할게요. 그때 가서 생각해 볼 건데 구독자 천 명 이벤트 뭐라도 할 생각이니까 일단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라이브를 약속한 게 있는데요. 이 라이브 약속한 거에 대해서도 지금은 시간이 안 나서 약속을 못 지키고 있는데 공개 라이브 제가 네 번 정도 해야 되거든요. 공약을 걸었는데 못 지킨 게 있습니다. 한 팔월쯤 되면은 아마 하게 될 거예요. 어, 칠월? 빠르면 칠월. 그래서 이거 약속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 새끼 공약 걸어놓고 눈 가리고 아웅하네 이러고 계실 수도 있는데 이거 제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공개 라이브 네 번 할 거예요. <laughs> 아무튼 공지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이 신청 안내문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는 이거 보시고 확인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부방 신청해 주신 분들은 구기 공부방에서 뵐 거고요. 구기 공지 올라가고 나서 다음 영상은 흑화의 모든 것 이 편이 될 거예요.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이때 뵙도록 하겠습니다.